네, 펍지 워페어 마스터즈 파일럿 6일 동안 펼쳐졌던 이 본선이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정말 화끈하게 비상한 팀이 있었죠. 바로 레드코드인데요. 레드코드의 오더인 날빈 선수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처음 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요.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기 레드코드 팀장 오더를 맡고 있는 날빈 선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자, PWM 데이식스의 주인공이 되셨습니다.
네.
기분이 굉장히 남다르실 것 같아요.
네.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희가 뭐 짜여진 팀도 아니고 연습도 부족했었고, 항상 연습할 때 저희가 변수가 많아가지고 그 변수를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싸움들을 좀 많이 연습해가지고 좋은 결과를 만끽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동안에 보여주셨던 모습과는 오늘 좀 많이 다른 모습이 나와가지고 다들 아마 놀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2주 동안 사실 이제 17kill을 하셨는데 오늘 하루에만 25kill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와, 이건 엄청난 변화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떤 점이 좀 변했을까요?
네. 아무래도 주갱이라는 선수가 좀 제 말을 좀 많이 안 듣고 그래가지고 그랬던 부분이 좀 많이 고쳐져가지고 네, 그랬던 게 좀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네.
주갱 선수가 변해서 주갱 선수가 문제였군요.
네. 네, 항상 문제였어요.
아, 그랬군요.
네, 항상.
안 그래도 물어보고 싶었던 게 사실 이제 날빈 선수의 오더가 상당히 중요한 뭐 경기였긴 했지만은 선수들도 굉장히 잘 뛰어줬을 거 아니에요.
네.
오늘 내부에서는 누가 에이스라고 하던가요?
네, 그렇죠. 네. 저는 항상 주갱이가 밉지만 항상 주갱이를 네, 응원합니다.
<laughs> 네. 아, 오늘도 그럼 에이스였다?
에이스입니다. 주갱이는 항상 에이스입니다.
그렇군요.
네.
주갱 선수 병 주고 약 주고 오늘 제대로 하시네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자, 그렇다면 오늘 이런 경우가 거의 없는데 이제 2라운드, 3라운드를 연달아서 승리를 하시고 또 마지막에 4라운드까지 4위로 마무리를 지으시면서 상당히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가 되었어요.
네. 네.
오늘 좀 뽑아본다면 가장 기억에 남는 명장면이 뭐가 있을까요?
그 2라운드 때 저희가 그 판잣집에서 교전이 났을 때 그 해안가에서 4명 다 정보를 파악하고 그렇게 퍼져 있었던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 장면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저랑 연습하실 때
네.
잘했다고.
네. 그것도 포함인데 너무 기억에 남아가지고 갑자기 예.
<laughs> 아, 그렇군요.
너무 기억에 남아가지고.
아까 전에 이제 사전에 뭐 물어봤더니 이제 오더가 오늘 진짜 좋았다.
네.
본인의 오더가.
네.
그렇죠?
네.
네, 상당히 뭐 자신감도 넘치시는 것 같고 또 오늘 선수들도 잘 뛰어줬기 때문에 주갱 선수가 또 특히 <laughs> 잘 뛰어줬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본선 3주가 지났잖아요. 이제 드디어 뭔가 결승에 임하는 좀 각오 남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임하는 각오가 어떠신지 한번 카메라를 보면서.
저희는 항상 견제하는 팀도 없고요. 항상 즐겁고 뭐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이런 마인드로 하기 때문에 네, 항상 저희는 즐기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결승에서도
네, 꼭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레드코드 정말 엄청나게 제대로 비상하는 모습 보여주셨는데 결승에서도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레드코드의 날빈 선수와 함께 만나봤습니다. 오늘로써 본선의 모든 경기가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다음 주는 정말 벼랑 끝에 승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팀만이 살아남게 되는 와일드카드전 그리고 PWM 왕좌의 자리를 노리는 이 파이널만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을 향해 가는 펍지 워페어 마스터즈 파일럿, 과연 어떤 결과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계속해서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수연이었습니다.
멘트를 잃을 만한 놀라운 그림 작품 덕분에 감사합니다.
네. 그러게요. 네.
큰 힘이 됐네요.
아, 감사합니다.
너무 정확한 그림이라서 깜짝 놀랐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본선 경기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아, 네.
오늘 선수들의 그 경기력 때문에 예측하기가 너무 어려운 <laughs> 상황이 됐어요. 지금 상황이.
그렇죠.
네.
하위권에 있던 아머팀도 오늘 잘했고요.
네.
레드코드는 좀 수치상으로는 정말 최하위였는데 왜 수치상으로는 최하위인데 어느 정도의 순위를 기록하고 있었는지 오늘에서야말로 네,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줬네요.
네, 그러니까 이 전에는 방송이 좀 화면이 좀 덜 잡힌 장면이 있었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있었습니다만 오늘은 확실하게 진가를 드러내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네.
네, 뭐 아까 본인도 어필했습니다만 인터뷰할 때 그 공격적인 선택에 대한 그 타이밍이 오늘 되게 잘 맞았어요. 여기를 먹어야겠다. 먹고.